우리가 일본을 따라갈 거라고 많이 우려합니다만은 오히려 반면교사로 삼는 그런 노력이 굉장히 필요하거든요. 잃어버릴 거라는 자체가 잃어버린 자기 실현적인 결과를 낳을 수가 있기 때문에 지나친 경제 비관론은 피해야 됩니다. 서울대학교 국제대학원 교수이자 서울대 일본연구소 소장을 맡고 있는 김현철 교수입니다. 제가 말씀드리는 것보다는 일본에서 나온 최근의 저작들을 보시면은 일본 경제의 어려움을 잘 아실 겁니다. 주간 다이아몬드라는 잡지인데요. 일본 침몰이라고 쓰여 있지 않습니까? 부유층마저도 일본을 버리고 있다. 최근에 미국의 금리가 올라가게 되니까 많은 나라들이 이제 금리를 올리고 있는데 일본만은 금리를 올리지 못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지금 일본은 정부의 부채가 굉장히 심각한 상황이거든요. GDP의 256%쯤 됩니다. 1경원 정도가 되는 거거든요. 이런 상태에서 금리를 올려버리면은 정부 부채에 대한 원리금과 이자 상환까지도 일본 정부에 엄청난 부담이 됩니다. 일본 경제신문사는 싸구려 일본, 엔화가 약세이고 해외의 통화가 강세이다 보니까 일본의 기업들이라든지 인재들이 해외에 팔려나가고 있는 현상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일본의 임금은 싸고 해외 임금이 더 비싸니까 일본을 버리고 해외로 나가는 그 인재 유출의 현상까지도 이렇게 다루고 있는 거죠. 노구치 교수라는 저명한 학자가 일본이 선진국으로부터 몰락하는 날이라는 그런 책을 또 얼마 전에 내놓으셨고요. 그리고 오마에 게이치라고 일본을 대표하는 경제경영 컨설턴트, 이분은 일본이 서서히 죽음을 맞이하고 있다. 이처럼 일본 경제는 지금 어려운 상황에 놓여져 있습니다. 80년대까지만 하더라도 하버드 교수가 Japan as number one, 미국이 일본으로부터 배워야 한다고 할 정도로 전 세계적으로 칭송받는 경제력을 가지고 있었거든요. 그런데 지난 30년간에 네 차례의 엄청난 경제적 충격이 일본 경제를 뒤흔들게 됩니다. 첫 번째 충격이 1980년대 후반부터 90년대 초반에 있었던 버블의 발생과 붕괴입니다. 주식이 4-5배 올랐고 부동산이 서너 배 오르다가 갑자기 폭락하는 바람에 일본 경제가 이제 충격을 받았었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충격받은 경제에 두 번째 충격이 온 것이 1997년 외환위기입니다. 2년 연속 마이너스 성장하고 실업률도 5%까지 뛰어버리는 이런 현상이 벌어졌습니다. 이 속에서 소위 디플레이션이 이제 발생하게 되는 거거든요. 이걸 어떻게든 이제 회복하려고 하는데 2008년에 세 번째 이제 경제 충격이 옵니다. 미국의 리만 브라더스 위기가 발생하고 또 유럽의 재정 위기가 발생하는 속에서 일본도 마이너스 5.4%라는 전후 최대의 경제 하강을 겪게 되는 거죠. 이 충격이 얼마나 대단했느냐 하면은 그렇게 보수적인 일본 국민들이 못 살겠다 갈아보자면서 자민당을 버리고 민주당을 선택하는 정권 교체까지 일어날 정도로 충격이 심했었던 거죠. 그리고 그 속에 2011년에 동일본 대지진까지 경험하면서 아, 안 되겠다, 자민당을 다시 선택해서 일본을 부흥해보자라고 했는데 이제 2020년에 코로나 충격이 온 거죠. 우리보다 훨씬 더 심각한 충격이었고 그 회복도 우리보다 더뎌서 소위 잃어버린 30년, 이 동경대학의 유명한 그 요시미 순야라는 교수님이 실패와 쇼크의 30년이었다 규정할 정도로 대단히 어려웠습니다. 이 과정 속에 한국과 일본의 다양한 역전 현상이 일어납니다. 하나가 2015년에 한국의 실질 임금이 일본의 실질 임금을 넘어서게 됩니다. 그리고 또 하나가 이제 1인당 소득, 실질 소득이라고 해서 물가 수준을 다 감안한 그런 소득인데 이거는 2018년에 역전이 되었습니다. 명목 소득은 이 노구치 교수에 의하면은 2022년 올해 잘하면 역전될 거라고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평균적으로 한국 사람이 일본 사람보다 더 많은 임금을 받고 더 많은 소득을 올리는 거죠. 그런데 이런 어떤 그 소득 지표 이외에 한국이 굉장히 잘하는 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적극적으로 해외 시장을 개척하고 적극적으로 해외에 나갔던 거죠. 또 하나 굉장히 중요한 게 이 디지털의 물결이 퍼져나갔을 때 신속하게 올라탔던 거죠. 반도체라든지 배터리라든지 인터넷이라든지 새로운 기업이 탄생하고 기존 산업을 대체하면서 이런 어떤 선순환 속에서 우리나라가 선진국으로 도약할 수 있었던 겁니다. 예를 들어서 이제 코로나 상황에서 우리 국민들은 외부로 방역 지침을 받고 했었습니다만은 일본인 경우는 엽서로 통지를 하고 코로나 확진자 수도 팩스로 수작업으로 집계하는 이러한 그 현상을 보여줬었거든요. 이거는 아니다 해가지고 일본 정부가 디지털 청을 만들었습니다. 하지만은 디지털 청을 만들어도 오랜 시간이 걸릴 것 같습니다. 일부에서는 우리가 이 실패 속에도 일본을 따라갈 거라고 많이 우려합니다만은 오히려 반면교사로 삼는 그런 노력이 굉장히 필요하거든요. 첫 번째가 버블을 만들지 말아야 됩니다. 일본의 경우 이러한 버블이 정치가들의 지나친 친미, 또 관료가 경제 운영을 잘못함으로써 또 일부 국민들의 지나친 탐욕 때문에 이런 버블이 발생했었거든요. 그래서 한국도 지금 부동산, 또 가계부채 문제라든가 또 가상자산 문제, 버블의 가능성이 일부 있습니다만은 어떻게든 버블을 만들지 말아야 합니다.
또 하나는 이렇게 버블이 만들어졌더라도 일본처럼 경착륙을 시켜서는 안 됩니다. 이 버블을 한 번에 터트리는 바람에 일본 경제가 무너지는 이제 결정적인 계기가 되었던 거거든요. 두 번째가 디플레이션을 경계를 해야 됩니다. 지금 전 세계가 인플레이션을 걱정하고 있습니다만은 또 하나 걱정하고 있는 거는 인플레이션 다음에 찾아올 경기 침체를 대단히 걱정하고 있는 거거든요. 퍼펙트 스톰이다, 경제 위기다 우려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경기가 침체되면은 기업들은 어떻게든 물건 가격을 낮추어서라도 팔려고 하고, 직원 구조조정을 하게 되면은 그 노동자들은 소득이 감소하고 또 실업의 위험이 있기 때문에 소비를 줄이려고 하는 거죠. 더욱더 이제 수요가 줄고 가격이 하락하면서 소위 디플레이션의 spiral이라고 합니다만은 이 악순환에 빠져든 게 지난 30년간의 일본 경제였습니다. 이 속에서 정책 당국은 끊임없이 제로금리라든지 양적 완화와 같은 교과서에도 없는 극약 처방을 하면서 천문학적인 돈을 퍼부었습니다만은 결국은 국가 부채만 1경원을 떠안게 되는 여전히 어려운 상황에 놓여 있는 거죠. 그래서 어떻게든 디플레이션의 악순환이 발생하는 것은 막아야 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외환위기 때라든지 코로나 위기처럼 일시적인 경기 침체는 얼마든지 이제 발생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근데 일본의 경우는 경제에 대한 비관론이 너무 급격하게 확대되는 게 가장 큰 문제였습니다. 미디어들이 일본 경제는 잃어버렸다, 잃어버린 10년, 기업들도 아 진짜 경제가 어려운갑다, 투자를 고용을 줄여야 되고 가격을 깎아야 되겠다. 또 일본 가계조차도 야 소비를 줄이고 저축을 늘려야 된다는 잃어버릴 거라는 자체가 잃어버린 결과를 가져다 주게 되는 거거든요. 자기 실현적인 결과를 낳을 수가 있기 때문에 지나친 경제 비관론은 피해야 됩니다. 일본은 성장 경제가 끝나면은 성숙 경제가 기다리고 있다라는 걸 몰랐던 겁니다. 어린 때는 키가 쑥쑥쑥 크더라도 청년 정도가 되면은 별로 안 크지 않습니까? 경제도 마찬가지입니다. 고성장기가 있으면은 저성장기가 있고 안정성장기가 있는 겁니다. 대체적으로 선진국의 경제는 2% 전후의 안정적인 성장을 꾸준히 하게 됩니다. 예외적인 국가가 하나가 이탈리아고요. 또 하나가 일본입니다. 일본은 집단적인 비관론 속에서 제로 성장, 마이너스 성장으로 갈 거다 하고 전 국민이 믿어버리다 보니까 그런 어떤 현상이 나타나는 거거든요. 한국도 고도 성장이 끝나고 저성장입니다만은 이 저성장이 결코 몰락을 이야기하는 전조가 아닙니다. 2%가 작아 보일지 몰라도 개발도상국일 때는 경제의 규모가 작았기 때문에 10% 성장해도 전체적인 부는 그렇게 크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거대한 선진국이 되어버렸기 때문에 이 속에 2% 성장만 하더라도 부의 크기는 어마어마한 거죠. 30년쯤 지나면은요, 1인당 국민소득이 2배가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일본과는 다른 길을 가기 위해서는 기업의 선순환과 가계의 선순환을 맞물려 돌아가도록 그런 노력이 굉장히 필요하겠습니다. 일본의 경우는 기업들도 혁신을 일으키고 그 혁신을 통해서 혁신 이익을 획득하고 그 이익을 기반으로 다음 혁신을 위한 새로운 투자하는 기업들은 그대로 융성을 했었거든요. 경제가 좋았던 때도 몇 번 있었습니다. 고이즈미 수상 시절이나 아베 수상 시절에 그때를 되돌아보더라도요, 너무 지나치게 기업의 선순환만 강조했지 가계의 선순환이 함께 맞물려 같이 돌린다는 생각은 잘 못했습니다. 그 결과 아베노믹스도 실질 경제 성장률이 0.23% 정도밖에 못하고 지금 엔화 약세와 같은 아베노믹스의 청구서라고 일본에서는 이야기합니다만은 그 후유증에 시달리고 있는 거죠. 가계 사이드도 소득이 높아지고 소비도 증대되고 자기 역량에 대한 투자도 증가되니까 생산성도 높아지는 이런 노력을 할 때 우리나라는 일본과는 달리 2% 전후의 안정적인 성장을 지속해 갈 수 있을 것입니다. 저희들은 소위 소니 세대라 그러는 거거든요. 어떻게든 월급을 받아서 소니 워크맨을 사는 게, 또 결혼할 때는 혼수품 1호로 소니 TV를 사는, 이게 이제 꿈이었던 세대가 저희 소니 세대는 거죠. 추격하기 위해서 일본을 열심히 배우고 그 추격에 성공한 세대로서의 자부심을 저희들은 갖고 있죠. 다만 원체 일본을 따라잡으려고 노력하는 과정 속에서 일본에 대한 부러움을 가진 세대입니다. 하지만은 요즘의 젊은 세대들은 그들은 김연아 세대입니다. 태어날 때부터 일본의 대등한 환경 속에서 자랐고 세계적으로 활약하는 그런 세대가 김연아 세대거든요. BTS라든지 블랙핑크와 같은 임윤찬의 클래식 음악을 듣고 또 우리가 만든 TV를 가지고 한류 드라마를 이렇게 보는, 또 전 세계적으로 깔아놓은 인프라 투자와 기업 간 관계, 이런 건 다 무형의 자산들이고 높은 1인당 국민소득뿐만 아니라 이런 사회적인 공유 자산과 자본까지도 향유하면서 미래로 나갈 그런 세대입니다. 그래서 저의 마지막 당부는 영어로 이야기하면 Don't worry, be happy, go forward, go global입니다.